아니, 이거 보라색 꽃인데
아, 보라색 꽃 죽었어?
어.
누가 밟았나?
그리고 이것도.
누가 뗐나 보다.
어.
누가 뗐을까?
그리고 이게 모자년이고 이게 엄마!
어. 헉! 열매가 있었네? 가보자, 리연이한테.
응?
리연이랑 같이 왔어. 리연이 오늘 주사 맞았거든.
리연이?
음,
리연이 병 있는데?
아니, 예방접종?
예방접종. 그래도 리연이 울었다?
어, 엄청 울었어. 아, 울었어.
그래서 에 이렇게 울었다?
응.
뭐 그런데 리연이 아기 있지.
응.
아기는 원래
응.
바로 딸꾹질 멈춰라뇨. 바로 그냥 우유를 먹지 말고 그냥 약을.